네, 안녕하십니까. Yuanta Today 정인지 연구원입니다. 예, 이번 주도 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주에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음, 기술적 분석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솔루션 뭐 대표적인 뭐 태양광 관련 솔루션 업체고, 우리 친환경 테마 요새 부각되고 있는데 그 중에 뭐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월 달에 이제 급등을 하고 나서 사실 시세가 거의 없었죠. 이렇게 횡보를 하긴 했는데, 보시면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이제 상승 삼각형 패턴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일정한, 이제 위로 이렇게 돌파될 가능성이 좀 높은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뭐 어쨌든 저점 이렇게 보시다시피 꾸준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꼭지점에도 거의 근접을 했고 해서 조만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위로 치고 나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시장은 뭐, 뭐 이렇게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뭐 만약에 그러면 망가지면 어떻게 되냐, 뭐 그런 걸 좀 사례 좀 보자면, 예전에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한화솔루션 한번 크게 뽑았다 이렇게 하락을 한 적이 있었는데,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고 육십일 선을 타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만약에 안 좋게 된다면. 근데 지금 상황 같으면 육십일 선도 거의 뭐 터치도 안 했었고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렇게 무너지는 모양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아마. 그리고 백이십일 선 맞고 못 넘고 뭐 이런 시간적인 어떤 과정들이 좀 필요할 거기 때문에 아직은 뭐 설사 좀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본다 하더라도 뭐 하락할 가능성은 뭐 그렇게 크진 않고요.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위로 뚫고 나갈 가능성이 좀 높은 모양이다. 시기적으로도 뭐 크게 많이 남진 않은 모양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게 만약에 failure로 이제 실패하는 모양이 나오게 되면 육십일 선을 물고 아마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뭐 그런 모양 나오면 그때쯤에는 좀 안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같이 하시면 대응이 좀 원활하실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뭐 좋은 모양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뉴스 코멘트 좀 몇 가지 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중요한 이슈인데요. 먼저 그 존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자가 어, 옐런 전 연준 의장을 차기 초대 재무장관으로 내정했다라고 미국의 주요 언론들이 발표를 했는데요. 그 어쨌든 그 옐런 의장이 다시 이제 재무장관으로 복귀를 한다는 말에 월스트리트와 기업들은 좀 안도를 하는 모습인데, 왜냐하면은 이 바이든이 이제 집권을 하게 되면은 뭐 증세와 금융 규제 등 이런 어떤 진보적인 의제보다는 경기 부양을 우선시하겠다라는 메시지를 이제 받아들이는 걸로 해석이 되고요. 연준 의장은 재무장관 지명자죠. 그 이천십사 년 연준 의장에 오른 뒤에 사 년간 기준금리 인상을 오 회로 제한하면서 경기 회복에 무게를 두는 정책을 편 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코로나인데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뭐 확진자가 늘어서 이제 이 단계, 이번 주부터 이 단계 플러스 알파로 이제 또 다시 사실상 격상을 했는데, 미국에서는 이십칠일 날 하루 신규 확진자가 이십만 명을 돌파해서 신기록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 일주일간 뭐 평균 하루에 십육만 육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주에 추수감사절이 지나면서 확산이 또 가속화될 거라는 우려도 낳고 있고요. 코로나십구 백신 상용화가 뭐 임박한 상황이긴 하지만 접종을 한다고 바로 대유행을 막을 수도 없을 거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실물 경제에 미치는 타격은 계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제 중동 문제가 갑자기 좀 불거졌는데, 음, 이란의 그 핵무기 핵심 과학자로 서방에 판단하고 있는 과학자가, 핵과학자가 이십칠일 날 테헤란 수도 교외에서 암살을 당했습니다. 이란은 이제 이스라엘 암살 배후로 지목을 했고, 거기다 다시 보복을 하겠다라고 경고를 해서 중동의 전운이 깔려 있습니다. 이제 바이든 대통령한테 이제 고민거리를 던져주게 됐는데요. 어, 바이든 대통령은 내년 일월 이십일 취임과 함께, 어, 오바마 전 대통령 당시에 이란과 맺은 핵 협정을 토대로 관계 개선을 추진하려는 복안을 갖고 있었는데, 예, 여기에 대해서 좀 찬물을 끼얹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만약에 이제, 어, 이란이 다시 뭐 이스라엘에 보복을 하고 중동의 전운이 감돌게 되면 미국 입장에서는 이런 평화적인 제스처를 실행하기가 좀 어려워진 상황인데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이십칠일 날 이박 삼일 일정으로 어, 한국 방한 일정을 마무리하고 이제 떠났는데, 시진핑 주석이 이제 코로나 통제 이후에는 한국에 이제 다시, 어, 방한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어, 한국의 대북 정책은 어떤 평화적인 대북 정책은 지지하지만 사드 배치에는 반대한다라는 기존의 입장을 유지를 했습니다. 미국이랑 중국이 이제 갈등이 노골화되고 있고 신냉전 구도라는 것들이 이제 뉴스상에 오르내리면서, 어, 이런 것들을 좀 막아보겠다라는 취지도 있었고, 어, 미국 정부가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어떤 중국이 외교적인 어떤 메시지를 한국에 먼저 던지겠다라는 뭐 그런 포석이 깔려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긴장감 속에서 왕이 부장의 방한이 지속이 되었고, 이런 거는 사실은 그 방한 그 자체보다도 지금 미중 관계가 그만큼 좀 엄중한 상황이다. 그리고 향후에 이, 이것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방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뉴스 정리는 이 정도로 좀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시장에 충격을 줄 만한 그렇게 큰 뉴스는 없었습니다, 지난주에는. 그리고 경제지표 이제 흐름 말씀드리겠는데, 코로나 때문이라서 그런지 사실 뭐 그렇게, 음, 좋지는 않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이십오일 날 개인 내구재 주문 발표됐는데 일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하긴 했지만 전월비로 어쨌든 좀 감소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고요.
개인 소득은 전월비로 영 점 칠 퍼센트, 어, 줄었습니다. 원래 영 점 일 퍼센트 예상이었는데 더 많이 좀 줄었던 것 같고요. 이, 이 소득이 계속 줄고 있는 점 문제라고 볼 수 있겠고, 개인 소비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예상치는 영 점 사래 갖고 조금 잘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감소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칠십칠만 팔천 건으로 많이 늘었습니다. 그 전주에 비해서. 그래서 이게 어쨌든 계속 감소되는 추세였는데 이 주 전에 처음으로 이제 오 주 만에 증가하고 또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서 이 고용지표가 계속 좀 악화되고 있고요. 당연한 얘기겠죠. 사실은 뭐, 뭐 일부 주정부에서 셧다운을 하고 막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고용이 악화되고 있고, 이번 주에는 이제 십이월 일일 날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음, 지난 시월에는 이제 오십구 점 삼 포인트를 기록했는데 요보다는 이제 살짝 줄어들어서 오십칠 점 육 포인트로 예상이 되고요. 어쨌든 뭐, 어, 오십 위에 있기 때문에 뭐 개선세는 계속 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십이월 사일 날 가장 중요한 지표를 발표를 하게 되는데, 어, 이 고용 지표죠. 이제 비농업 신규 일자리 증가가 뭐 지난 시월에는 육십삼만 팔천 건이었는데 십일월 지표로는 이제 오십만 건 정도로 이렇게 줄어들게 돼 있고, 실업률은 이제 육 점 구에서 육 점 팔로 이제 조금 줄어드는 걸로 돼 있는데, 예, 뭐 사실 뭐 그다지 좋은, 그러니까, 어, 확실하게 좋아지는 모양이 나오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중국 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차이신에서 발표하는 그 제조업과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발표됩니다. 십이월 일일에는 이제 제조업이 발표가 되는데, 제조업은 이제 오십삼 점 육 포인트가 시월 수치였는데 뭐 오십삼 점 오 정도로 소폭 줄어들고, 서비스업은 오십육 점 팔에서 이제 오십육 점 사로 조금 줄어드는 그런 결과이긴 하지만 역-, 역시 오십 위에 있기 때문에 뭐 계속적으로 제조업 경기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적으로 좀 설명드리자면 상해지수 같은 경우는 뭐 강합니다. 제가 사실 이제 뭐 걱정스럽다라는 말씀도 좀 드렸지만 이, 이 하락 추세선 돌파한 이후에 꾸준히 이제 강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어, 지금 일단 요 이제 팔월 고점대, 어, 칠, 팔월 고점대가 저항입니다. 그래서 뭐 추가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 쉽게 돌파는 못 하겠지만 어쨌든 뭐 육십일선 위에서 이렇게, 에, 보내준다면 결국은 치고 나가는 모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은 단기로 이렇게 강한 상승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상당히 좀 견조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은 신고가 경신했습니다.
이 제가 박스권 목표치로 보통 이 박스권 크기만큼 이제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러프하게 보면은 여기가 지금 이제 천오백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만 삼천오백 정도까지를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그거는 이제 어쨌든 교과서적인 얘기고, 문제는 이제 돌파가 되고 나서 여기서 이제 계속 가야 됩니다. 이게 다시 이게 failure가 돼버리면 다시 뭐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 이천 포인트 수준이 계속 지지가 되는지 그 정도를 보셔야 될 것 같고, 우리가 이 추세선이나 뭐 십오 일 이평선 정도 타고 이탈하지 않고 쭉쭉 가주면 어, 요 크기만큼 추가로 올라가서 이제 만 삼천오백 포인트 정도를 목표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 만 이천이 이탈하지 않았는지 잘 보시고, 만 이천이 혹시 다시 이탈할 모양이 나오면 그때는 조금 단기적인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실 것 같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천육백삼십 정도가 목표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정확하게 계산해 보니까 이천육백육십 정도 됩니다. 어쨌든 요 이천육백오십 전후한 수준이 지금 저항인 상황인데, 문제는 아직 뭐 칠 선도 이탈을 하지 않았어요. 뭐 오일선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봐도 오일선도 이탈하지 않았고, 그래서 일단은 매수세가 굉장히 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 뭐 쉽게 꺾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어쨌든 요 칠 선 이탈하고 십오일선까지 만약에 이렇게 이탈을 하게 되면 그러면 어쨌든 좀 리스크 관리 필요한 상황이고, 지금 어쨌든 매수 관점 계속 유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다음 코스닥 지수인데요. 지난주에 팔백팔십 포인트에서 이제 공방이 있다가 주말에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백오 포인트까지 열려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추세선이란 십오일선 정도가 지금 중요한 분기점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이탈 안 하면 코스닥은 일단 간다라고 보시고요. 단기적으로는 구백오 포인트 보셔야 되지만 이탈하지 않으면 그 이후로 이상도 이제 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시장 전체로 보면 뉴스 플로우는 뭐 그다지 좋은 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어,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뭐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어, 시장 자체로 보면 굉장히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중요한 분기점 이탈하기 전까지는 상승 지속으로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지난주에도 광고를 드렸었는데요. 그 댓글에 관심 종목 남겨주시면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좀 많이 남겨주시면 좀 더 재밌는, 음, 코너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유안타 투데이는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